오늘은요, 제가 아까요 방금 머그컵 만들었잖아요. 근데 여기 머그컵에다가, 이거는 머그컵이 아니고 거의 스프컵에 가깝더라고요. 제가 스프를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라떼가 아니고. 일단 먼저 제가요 수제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거예요. 이게 스프가 되게 이, 이걸로 스프를 만들 건데 이게 대박 음, 좋은 것 같아요. 느낌도 좋고 제가 만든 거고요. 이거는 제가 생각나는 건 다 넣고 섞었어요, 그냥. 그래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밀가루는 안 들어갔고요. 뭐 점토로 만들었는데 아이클레이 넣고 물하고 또 목공풀? 이거는 좀 굳혀줬어요. 이건 제가 원래 어제 여섯 시쯤 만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이 몇 시냐? 엄마 지금 몇 시야? 진짜? 엄마 진짜 한 시야? 엄마! 진짜 한 시야? 진짜? 헐 대박. 한 시네요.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여기 뭐 막이 있어가요. 그 뭐냐 굳어가지고. 근데 제가 그거를 같이 섞었어요. 그냥 그 넣고 그랬더니 이렇게 좀 더 찐덕찐덕해졌거든요. 원래는 그냥 스프 같았는데 좀 더 찐덕찐덕해졌고 살짝 노리졌어요. 이렇게. 이거를 그냥 버터 표현제로 사용했고요. 여기 안 했을 때는 색깔이 뭐 그런데 그러면 하얗게 예쁘죠. 그림자 져서 그런 것 같아. 그쵸? 색깔도 예쁜 것 같아. 요플레? 요플레 느낌? 이거는 그냥 소개를 하는 걸로 할게요.
저는 폼이고요. 아시겠지만. 일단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느낌이 되게 부드럽고 이걸로 무슨 생크림이나 그런 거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. 뭐가 들어갔냐면 얘는 제 어떤 분 영상을 참고했는데 식용유 일, 그다음 물 일, 그다음에 아이클레이 삼 그렇게 들어갔는데 아이클레이 삼을요 그 뭐냐 그 물에다가 적셔 쫄깃, 쫄깃쫄깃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만들어주셔야 돼요. 이게 젯소 만들기였나? 그런 거에서 만들었는데 젯소 원래 안 이렇지 않아요? 젯소는 살짝 딱딱한 걸로 봤는데 저거 너무 이렇게 말랑말랑해가지고 이걸로 생크림을 만들더라도 형태 유지되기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요 어제 제 계획을 말씀드릴게요. 제가요 휘핑크림을 만들었거든요. 천사점토로. 그래서 제가 될깍지는 제가 수제로 만들었고요. 이렇게 나온 것도 있어요. 살짝 이게, 이게 이렇게 꾹 해서 아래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지 못하고 싹 하고 뻗더라고요. 지금 싸는 걸 잘 몰라가지고 <laughs> 싹 하고 뺐는데 이거를 몰드를 떠가지고 저걸 부어주면 이, 이 모양으로 저게 딱딱하게 굳을 것 같아요. 제가 저거 굳혀봤더니 딱딱하더라고요. 엄마 손에 묻었어. 네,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붙일까? 어? 어쨌든 빠이빠이 미포였습니다. 얘는 제 제목을 수상한 엑체 소개라고 알려, 올릴게요.